이 문제는 세 개의 벡터가 있을 때 이 벡터의 연산으로 이루어진 또 다른 벡터와 x축의 양의 방향이 이루는 각도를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풀기 위해서 먼저 R 벡터를 계산해 볼 건데요. A 벡터가 4i 플러스 2j 마이너스 3k이고 B 벡터의 두 배를 더해주는 거니까 B 벡터를 두 배를 하면 마이너스 6i 플러스 2j 마이너스 4k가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C 벡터인데요. 마이너스 C 벡터를 더해준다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보면 마이너스 i 플러스 2j 마이너스 k 벡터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연산을 해보면 i 벡터 앞에 있는 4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3i 그리고 플러스 6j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4k니까 총 마이너스 8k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8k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벡터 r과 x축의 양의 방향이 이루는 각도를 계산하기 위해서 r 벡터와 그리고 x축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 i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예를 들어 r 벡터가 다음과 같이 있다라고 했을 때 플러스 x축 방향과 이루는 각도 세타를 계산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x축 방향의 단위 벡터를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으므로 r 벡터와 i라는 단위 벡터, 이 두 벡터의 내적을 통해서 각도 세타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R 벡터는 마이너스 3, 6, 마이너스 8이 될 거고 i 벡터는 x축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로서 1, 0, 0이 됩니다. 따라서 내적의 결과는 마이너스 3이 되는데요. 내적은 이렇게 좌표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 그리고 그림을 통해서 내적의 정의를 다시 한번 써볼 수가 있을 텐데, 우리가 이런 걸 기하학적인 방법에 의한 내적의 계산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R 벡터의 크기 곱하기 I 벡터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계산한 결과와 성분을 이용해서 계산한 결과는 같아야 할 겁니다. R 벡터의 크기는 루트 9, 3의 제곱, 그리고 6의 제곱, Z축 방향의 성분인 마이너스 8의 제곱, 이렇게 제곱을 해서 더한 다음에 루트를 취해주면 될 거고, I 벡터의 크기는 1이니까 곱하기 1, 그리고 코사인 세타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우리가 기하학적인 방법에 의한 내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계산한 결과는 루트 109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거고요. 각도를 계산하는 것이 목적이니까 코사인 세타는 루트 109분의 마이너스 3 이렇게 둘 수 있겠네요. 따라서 세타는 코사인 inverse 루트 109분의 마이너스 3 이렇게 답을 쓰거나 또는 각도를 계산해 보면 106.7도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